하나님 감사합니다. 각각 2박 3일, 3박 4일 동안 리더 수련회 WRC에서 은혜 받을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번 리더 수련회 WRC의 주제가 영원한 기억 작품 유산입니다. 거기에서 자기 자신의 기억 작품 유산을 가진 렘넌트들처럼 저도 저만의 기억 작품 유산을 가져 기도의 24, 25 영원을 누리고 이 사실을 제3문화권 TCK와 복음 문화가 없는 CCK, 문화 혜택이 없는 NCK, 흑암 가운데 있는 DCK를 살리는 영적 서밋, 미래 살릴 인재인 FCK가 되게 해주세요. 그리고 아합 왕의 핍박에도 100명인 가량의 제자를 살린 오바댜처럼 기독교가 핍박받고 있는 현재 수많은 제자들을 살리는 전도자가 되게 해주세요. 또 항상 777 Eternally Power, Eternally Talent, Eternally Mission을 항상 마음에 새기고 각인뿌리 체질 되게 해주세요. 이번에 설교하시는 김미순 사모님을 성령 충만하게 해주세요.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 우리 최지율 렘넌트.